여러분, 지금 뉴욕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퀸즈 플러싱 한국 아파트 앞에 고급차들이 줄지어 서 있고 맨해튼 펜트하우스 소유주들이 몰래 찾아와 남들 모르게 우리 집에도 설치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다는 겁니다. 삼십 년 경력 건축업자가 신발을 벗고 들어간 순간 바닥의 따뜻함에 완전히 넋을 잃었고, 심지어 트럼프까지 미국이 배워야 할 기술이다라며 공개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대체 한국의 무슨 기술이 뉴욕 상류층을 이렇게 열광시키고 있는 걸까요? 데이비드 레이놀즈가 경험한 충격적인 세계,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비드 레이놀즈입니다. 삼십 년 동안 뉴욕 브루클린에서 건축업에 몸담아온 사람입니다. 주로 주택 리모델링과 소규모 상업 건물 시공을 해왔는데 미국식 건축이야말로 세계 최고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 저에게 인생을 바꿀 만한 충격적인 경험이 찾아온 것은 작년 가을의 일이었습니다. 평소처럼 브루클린에서 퀸즈로 현장 확인을 가던 길에 플러싱 지역에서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새로 지어진 아파트 단지 앞에 고급차들이 길게 줄을 서 있었고 정장을 차려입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새로운 고급 쇼핑몰이나 레스토랑이 문을 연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니 그곳은 평범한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더 신기한 것은 줄을 선 사람들의 면면이었습니다. 중년의 사업가들부터 시작해서 나이 드신 부부들까지 모두 중산층 이상으로 보이는 분들이었습니다. 호기심이 생긴 저는 그 아파트 단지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한국의 건설회사에서 뉴욕에 처음으로 선보인 한국식 아파트였습니다. 겉모습은 평범한 고층 아파트 같았지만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더욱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아파트의 견본주택 관람 예약이 한 달 넘게 밀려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삼십 년간 뉴욕에서 건축 일을 하면서도 아파트 견본주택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린 것은 처음 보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건축업 관계자라는 명목으로 견본주택 관람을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예약을 잡기까지 이 주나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동안의 경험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대기 시간이었습니다. 드디어 견본주택 관람날이 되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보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연령대도 다양했지만 대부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 보이는 분들이었습니다. 평소 제가 작업했던 고급 주택 고객들과 비슷한 계층이었습니다. 한국인 직원이 나와서 간단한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이 아파트의 가장 큰 특징은 온돌이라는 한국 전통 난방 시스템이라고 했습니다. 바닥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방식이라고 설명했지만 처음에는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견본주택에 들어가기 전 신발을 벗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부터가 낯선 경험이었습니다. 하지만 신발을 벗고 첫 발을 내디딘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바닥에서 전해지는 따뜻함이 발바닥을 통해 온몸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것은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본 어떤 난방 시스템과도 달랐습니다. 미국의 중앙난방은 뜨거운 공기를 만들어서 순환시키는 방식인데 이 온돌이라는 것은 바닥 자체가 따뜻했습니다. 삼십 분 정도 그 자리에 서 있으면서 저는 완전히 다른 세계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온돌의 따뜻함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우리 집의 나무 바닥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평소에는 신경 쓰지 않았던 발밑의 차가움이 이상하게 거슬렸습니다. 결국 담요를 바닥에 깔고 잠을 청했지만 그날부터 제 인생에 큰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출근해서 동료들에게 어제 경험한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동료들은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바닥 난방이 그렇게 특별한 것인지 모르겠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미국식 난방에 익숙해진 사람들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나 봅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우연한 기회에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평소 함께 일하던 브루클린의 건축업자 토니가 제게 다가와서 조용히 말을 걸었습니다. 자신도 며칠 전에 그 한국 아파트를 보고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토니의 이야기는 저와 거의 비슷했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갔다가 온돌을 체험한 후 완전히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특히 자신의 아내가 오랫동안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있었는데 온돌 바닥에 잠깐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통증이 많이 완화되었다고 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토니만이 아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브루클린과 퀸즈 지역의 건축업자들 사이에서 한국식 바닥 난방에 대한 소문이 조용히 퍼지고 있었습니다. 몇몇 업체에서는 이미 고객들로부터 온돌 설치 문의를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업체들은 아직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미국 고객들이 동양식 건축을 받아들일지 확신할 수 없었고 무엇보다 시공 방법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또한 기존 건축법규에 맞는지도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런 상황에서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한국 건설회사에 연락해서 온돌 시공 기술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전화를 걸어 미팅을 요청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습니다. 이미 여러 미국 업체들로부터 비슷한 문의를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며칠 후 퀸즈에 있는 한국 건설회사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한국에서 온 기술진들이 온돌 시스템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단순히 바닥을 데우는 것이 아니라 복사열을 이용한 과학적인 난방 방식이라고 했습니다. 복사열이라는 개념 자체가 저에게는 새로웠습니다.
미국의 난방은 대부분 뜨거운 공기를 순환시키는 대류 방식입니다. 하지만 온돌은 바닥에서 나오는 열이 직접 사람의 몸에 전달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차이가 에너지 효율성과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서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온돌이 단순한 난방 방식이 아니라 수천 년 동안 한국 사람들이 축적해온 생활의 지혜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대 과학으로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는 놀라운 기술이었습니다. 온돌에 대해 더 알아가던 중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퀸즈 지역 신문에서 일하는 기자 리사 파커가 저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독자들로부터 한국 아파트에 대한 제보를 받고 취재를 하고 있는데 건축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리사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그녀도 상당히 흥미로운 경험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취재차 한국 아파트 견본주택을 방문했다가 온돌을 체험하게 되었는데 그 경험이 완전히 충격적이었다고 했습니다. 특히 리사는 십오 년 동안 허리디스크로 고생하고 있었는데 온돌 바닥에 앉아있는 세 시간 동안 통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일시적인 현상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날 밤 집에 돌아가서도 평소보다 훨씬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리사는 기자로서 이런 현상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고 싶어 했습니다. 온돌이 실제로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의학적 근거가 있는지, 에너지 효율성은 어느 정도인지, 미국에서 실제로 적용 가능한지 등에 대해 체계적으로 조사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리사에게 제가 알아본 정보들을 모두 공유했습니다. 한국 기술진들로부터 들은 온돌의 원리와 효과, 그리고 뉴욕 지역에서 조용히 퍼지고 있는 관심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며칠 후 리사가 다시 연락을 해왔습니다. 온돌에 대해 더 조사한 결과 정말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에서도 이미 몇몇 대학에서 바닥 복사 난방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었고 에너지 효율성과 건강상 이점이 실제로 입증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리사가 이런 내용으로 기사를 쓰려고 했는데 신문사 편집장이 게재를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을 지나치게 긍정적으로 다루는 기사 같다는 이유였습니다. 미국 독자들에게는 맞지 않는 내용이라는 판단이었습니다. 이런 반응을 보면서 저는 미국 사회의 고정관념이 얼마나 강한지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그것이 동양에서 온 것이라면 쉽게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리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신문사에서는 기사를 쓸 수 없지만 개인 블로그에라도 자신의 체험기를 올리겠다고 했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알려져야 한다는 신념이 있었습니다.
그 무렵 저에게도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기술진들과의 만남을 통해 온돌 시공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게 되었고 실제로 몇 건의 시공 프로젝트를 진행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리사가 개인 블로그에 온돌 체험기를 올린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예상치 못한 연락이 저에게 들어왔습니다. 맨해튼에서 펜트하우스를 소유하고 있는 은퇴한 의사 로버트 스미스라는 분이었습니다. 육십칠 세의 이분은 온돌 설치를 의뢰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로버트 스미스 씨와 만난 자리에서 그의 사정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부인이 오랫동안 관절염으로 고생하고 있는데 리사의 블로그 글을 보고 온돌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비용은 상관없으니 조용히 설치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걱정이 있었습니다. 맨해튼 상류층 사회에서 동양식 난방을 설치했다는 것이 알려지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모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같은 건물의 다른 주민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부담스럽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의 걱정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 상류층 사회에서는 전통과 격식을 중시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갑자기 아시아식 문화를 받아들인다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버트 씨는 온돌 설치를 강하게 원했습니다. 부인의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최대한 조용히 공사를 진행하겠다고 약속하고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공사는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기존 바닥을 모두 뜯어내고 온돌 시스템을 설치한 후 다시 마감재를 올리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한국에서 온 기술진들과 함께 세심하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공사 기간 동안 로버트 씨는 매일 현장을 찾아와서 진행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온돌 시스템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어떤 재료가 사용되는지 하나하나 자세히 물어보았습니다. 의사 출신답게 과학적인 접근을 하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드디어 공사가 완료되고 시운전을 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온돌 시스템을 가동하자 바닥이 서서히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로버트 씨와 부인이 직접 체험해보더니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부인의 반응이 놀라웠습니다. 온돌 바닥에 앉아 계시더니 오랫동안 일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수십 년 만에 이렇게 편안함을 느낀다며 눈물까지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계기가 되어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로버트 씨로부터 연락이 왔는데 같은 건물의 다른 주민들이 온돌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부인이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몇몇 친한 이웃들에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로버트 씨의 온돌 설치가 성공적으로 끝난 후 저에게는 계속해서 비슷한 의뢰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모두 조용히 해달라는 당부와 함께였습니다. 맨해튼과 브루클린의 고급 주택 소유주들이 온돌에 관심을 보이고 있었지만 아직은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세 번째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중 뉴욕시 건축청에서 공사 중단 명령이 내려진 것입니다. 온돌 시스템이 뉴욕시 건축법규에 명시되지 않은 방식이라는 이유였습니다. 건축청 담당자와 만나서 설명을 들어보니 상황이 복잡했습니다. 미국 건축법규는 기존의 난방 방식들만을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온돌 같은 새로운 시스템에 대한 규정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안전성 검증도 미국 기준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기존 건축업계의 반발이었습니다. 몇몇 대형 건축회사들이 온돌 시공이 확산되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신들이 모르는 기술이 갑자기 인기를 끌면서 시장을 위협할 수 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기술진들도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수십 년간 검증된 기술인데 미국에서는 안전성에 문제가 있다고 하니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법규를 따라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방면으로 노력했습니다. 먼저 온돌의 안전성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을 수집했습니다. 한국에서 수십 년간 사용되어 온 안전 기록들과 미국 대학에서 연구된 바닥 복사, 난방의 효과에 대한 논문들을 찾아서 건축청에 제출했습니다. 또한 이미 온돌을 설치한 고객들의 만족도와 안전성을 증명하는 자료들도 준비했습니다. 로버트 씨를 비롯한 고객들이 직접 건축청에 온돌의 효과와 안전성에 대해 증언해주겠다고 나서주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도움이 된 것은 리사의 활동이었습니다. 그녀는 온돌 공사 중단 소식을 듣고 더욱 적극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개인 블로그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를 통해서도 온돌의 장점과 현재 상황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리사의 글을 본 시민들 중에서 온돌을 체험해본 사람들이 하나둘씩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관절염이 완화되었다는 사람, 전기료가 절약되었다는 사람, 수면의 질이 향상되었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온라인에 올라왔습니다. 이런 시민들의 목소리가 모여서 예상치 못한 힘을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돌 공사 중단에 대해 반대하는 여론이 형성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건강상 이점이 있는 기술을 왜 막느냐는 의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리사의 온라인 활동이 점점 확산되면서 뉴욕 전역에서 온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개인 블로그에 올린 체험기였지만 이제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경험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중년층과 고령층 사이에서 온돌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관절염, 허리 통증, 혈액순환 장애 등으로 고생하던 분들이 온돌의 효과를 직접 체험하고 그 결과를 온라인에 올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움직임은 곧 정치적인 영역으로까지 확산되었습니다. 뉴욕시 의회에 온돌 관련 건축법규 개정을 요구하는 시민 청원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건강에 도움이 되는 기술을 법적으로 막는 것은 시민의 권익을 침해하는 일이라는 논리였습니다. 시민들의 목소리가 커지자 뉴욕시 의회에서도 이 문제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의원들이 온돌의 안전성과 효과에 대한 공청회를 열자고 제안했습니다. 시민들의 요구를 무시할 수 없다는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존 건축업계의 반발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대형 건축회사들과 전통적인 난방업체들이 온돌 도입에 대해 강하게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외국 기술을 성급하게 도입하는 것은 위험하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또한 일부에서는 미국 전통 건축의 정체성을 훼손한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미국은 미국만의 건축 문화가 있는데 굳이 아시아의 방식을 따를 필요가 있느냐는 의견이었습니다. 이런 찬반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저는 더욱 체계적으로 온돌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한국 기술진들과 함께 온돌의 원리와 효과에 대한 자료를 정리해서 공청회에서 발표할 준비를 했습니다. 또한 이미 온돌을 설치한 고객들의 사례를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에너지 절약 효과, 건강상 이점, 생활의 질 향상 등에 대한 구체적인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논란이 전국적인 관심사로 발전할 계기가 생겼습니다. 온돌 논란이 뉴욕을 넘어서 다른 지역으로도 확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와 플로리다 등지에서도 비슷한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상치 못한 인물이 이 논란에 개입하게 되었습니다. 그 인물의 등장으로 온돌 논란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었습니다. 온돌 논란이 전국적으로 확산되던 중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트럼프가 자신의 골프장 클럽하우스 개조를 논의하던 자리에서 온돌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그의 측근 중 한 명이 뉴욕의 온돌 논란에 대해 언급했다고 합니다. 트럼프는 처음에는 별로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온돌의 에너지 효율성과 건강상 이점에 대한 설명을 듣고 직접 체험해보고 싶다고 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며칠 후 정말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트럼프가 뉴욕의 한국 아파트 견본주택을 방문해서 온돌을 직접 체험해봤다는 것입니다. 평소 새로운 기술에 관심이 많은 그답게 온돌의 원리와 효과에 대해 자세히 질문했다고 합니다. 온돌을 체험한 후 트럼프의 반응은 즉시 나타났습니다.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온돌에 대한 글을 올린 것입니다. 내용은 간단했지만 파급력은 엄청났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술이고 미국이 배워야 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한마디로 온돌 논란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온돌이 전국적인 화제가 되었습니다. 뉴스에서는 온돌에 대한 특집 보도가 연일 이어졌고 전국 각지에서 온돌에 대한 문의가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저에게도 갑작스럽게 언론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온돌 전문가라는 타이틀로 여러 방송국과 신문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삼십 년간 조용히 건축 일을 해온 저에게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관심을 온돌의 진정한 가치를 알리는 기회로 활용하고 싶었습니다. 언론 인터뷰에서는 온돌의 기술적 우수성보다는 한국 사람들의 생활 철학과 지혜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온돌은 단순한 난방 기술이 아니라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생각하는 한국 사람들의 마음이 담긴 문화라고 설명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추운 겨울을 견뎌내면서 개발한 생존의 지혜이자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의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트럼프의 발언 이후 뉴욕시 건축청의 태도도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온돌 관련 건축법규 개정을 위한 특별위원회가 구성되었고 한국 전문가들을 초청해서 기술 검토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기존 건축업계의 반발도 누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대세를 거스를 수 없다고 판단한 일부 업체들은 오히려 온돌 기술 도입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의 공개적인 지지 이후 온돌에 대한 미국 사회의 인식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뉴욕을 비롯한 주요 도시에서 온돌 관련 법규가 정식으로 통과되었고 온돌이 설치된 건물들은 프리미엄을 받으며 거래되고 있습니다. 저의 건축회사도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온돌 전문 시공업체로 자리 잡으면서 전국 각지에서 프로젝트 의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 소규모 건축 일을 해오던 제가 이렇게 큰 성공을 거둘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의미는 따로 있었습니다. 온돌을 통해 많은 미국인들이 한국 문화의 우수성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단순히 기술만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과 가치를 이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리사는 온돌 체험 시민들의 이야기를 모아서 책을 출간했습니다. 제목은 따뜻한 바닥, 따뜻한 마음이었습니다. 온돌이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하게 해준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책은 지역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로버트 스미스 씨와 부인은 온돌 설치 후 건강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특히 부인의 관절염 증상이 크게 완화되어서 오랫동안 하지 못했던 산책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주변 사람들에게 온돌을 적극 추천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런 성공에도 불구하고 더 큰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온돌의 발상지인 한국을 직접 방문해서 그 뿌리를 체험해보고 싶었습니다.
온돌이 어떤 환경에서 어떤 필요에 의해 만들어졌는지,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이 기술을 발전시켜왔는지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올해 봄 드디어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한국의 건설회사에서 초청해준 덕분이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해서 처음 온돌이 설치된 전통 한옥을 방문했을 때의 감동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수백 년 된 한옥의 온돌방에 앉아있으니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현대식 온돌과는 또 다른 깊은 온기가 온몸을 감쌌습니다. 조상들의 지혜와 후손들을 향한 사랑이 그 따뜻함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서 만난 온돌 장인분들의 이야기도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온돌은 단순히 집을 따뜻하게 하는 기술이 아니라 가족이 함께 모여 앉아 서로의 온기를 나누는 공간을 만드는 철학이라고 하셨습니다. 추운 겨울을 함께 견뎌내며 서로를 의지하는 한국 사람들의 정신이 온돌에 녹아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일주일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온돌이 기술을 넘어선 삶의 철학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수천 년 동안 지켜온 가족애와 공동체 정신이 온돌이라는 형태로 구현된 것이었습니다. 미국에 돌아온 후 저는 온돌 시공 일을 할 때마다 이런 의미를 고객들에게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온돌은 단순히 에너지를 절약하고 건강에 좋은 난방 시스템이 아니라 가족의 행복과 건강을 생각하는 마음이 담긴 문화라고 설명합니다. 지금도 전국 각지에서 온돌 설치 문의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된 젊은 세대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이들을 통해 온돌이 미국 사회에 더욱 깊이 뿌리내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돌이켜보면 모든 것은 그날 아침 플러싱에서 목격한 줄 선 사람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호기심으로 들어간 견본주택에서 느낀 바닥의 따뜻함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통해 많은 미국인들이 한국의 우수한 문화를 알게 되었습니다. 온돌은 이제 뉴욕뿐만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사랑받는 기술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온돌을 통해 한국과 미국 사이에 진정한 문화 교류의 다리가 놓였다는 점입니다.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과정을 직접 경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미국인들이 온돌의 따뜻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따뜻함 속에는 한국 사람들의 지혜와 사랑이 고스란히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뉴욕 건축업자가 온돌에 매료되어 미국 전역에 알린 스토리 어떠셨나요? 사연의 주인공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감동정거장에서 사연 전해드렸습니다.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